우리 용해기 바깥에서 봐요. 우리 용해기 장점이, 이 장점이가 뭔가 하면, 이게가 사각이요. 그 다음에 어느 장소나 또 방해 안 되고, 또 디자인이 없고, 그거는 뭐 디자인이 어떤 좋든 말든 실용적이 돼야 되거든요. 이게가 아무리 커요. 아무리 커요. 아무리 크고, 아무리 겨울에도 잘 녹아요. 야, 물살 세서 뭐, 여간에 뭐, 지금 물이 더, 물좀 더 놓으면 튀지 않은데, 이게 물살 이렇게 세다가 보여주는 거예요. 예, 물살 이렇게 센 거. 이거 뭐, 다 녹아요. 지금 이 온도 겨울에 다 녹아요. 그다음에 안 녹는다. 근심 안 돼. 근심하지 마세요. 근심 끝이에요. 그리고 바깥으로 다 뽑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모터가 엄청 크고 용량도 좀 견고하대요. 그리고 고장률이 적어요, 이게. 그리고 모터 하나 가지고 해결 다 하고, 예, 그리고 이게 엄청 실용적이고 우리 마음 먹고 잘 만든 거예요. 예, 근심 놓고 써요. 그럼 펌프 하나 가지고도 뭐, 또 한번 봐요. 저거 한번 봐. 저기, 저거 한번 지쳐가지고. 차 바퀴, 진짜 차 바퀴. 야, 물 이거 뭐 몇백 미터 다 뽑아내. 아, 금방, 금방, 그죠? 다 나갔어, 다 나갔어. 예, 마지막에, 딱, 금방, 마지막에 다 뽑아버려. 예. 요만 뽑고서, 그지 뭐. 남은 거는 어디게, 저걸 뽑으면 돼요. 요만 남았어요. 남은 거 한 말 남았어요. 요 동을 이걸 뽑아, 이렇게 해서 말로 뽑으면 돼요. 예. 다 빠져요. 물 싹 빠져요. 예. 이거 물 다 나가요. 저렇게 해야 돼. 저게 아예도 되겠다고. 동그란 것만 해도.
예, 저렇게 해서 엄청 품먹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파고 이렇게 하면 돈 10만원 더 추가하면 이렇게 해줘요. 예, 이렇게 할 이유가 없어요. 이래 동그란 것만 해도 되는데, 예. 우리 요 사각을 이렇게 하는데 엄청 품먹어요. 큰 힘이 없는데 어떤 분들이 요구하더라고요. 예. 하면서 좋겠는데 큰 게 없어요. 이게 나가는 건 다 나가요. 1년에 뭐 한 번, 한두 번 뽑으면 되거든요. 예. 아, 우리 기계 하나 가지고, 모터 하나 가지고 다 해결해요. 예, 그리고 용액에 다 되고, 이 추운 겨울에 또 뭐 다 돼요. 이 용액이 용해 잘 돼야 되지. 어떤 분들이 그거 여기 다른 집에는 모다를 두 개 준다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. 모다 두 개도 세 개, 네 개 해도 용해 아닌데 무슨 용액이 의미가 없잖아요. 첫째 용해 잘 돼야 돼요. 우리 용해, 이거 모다 하나 가지고 또 물 더 먼저 뽑고 고장도 적고 용해 잘 되는데, 예, 그래서 원래 똑같게 받자 했는데, 아니, 그래가지고 어제는 돈 좀 더 받을 거예요. 이게 뭐라, 개발비를 받아야지. 이거 하나 엄청 신경 썼어요. 예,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, 우리가 고장 안 나요. 또 고장 나도 수리하기 쉽고, 예, 그리고 용해. 다시 말하면, 좀, 요즘에 뭐, 그 무슨 게 설탕꿀이 위주 하지 않아요. 이거 하는 분들 사가지 않아요. 설탕꿀 100드럼 한다, 1년에. 우리 용액이 있으면 내 감히 말할 수 있어요. 5% 내지 10% 증산돼요. 5드럼 내지 10드럼 더 내요. 아, 그것만 해도 뭐, 그것만 해도 돈 얼마 더 많이 벌자. 똑같은 건데 벌이 적게 지치고. 예, 내 가면, 그 써본 사람도 얘기해요. 벌이 적게 지친다고. 꿀이 벌도 넘어가는 속도가 틀리다고. 예. 안심하고 써요. 아, 우리 거는 이게 봤지만, 예, 고장률이 적어요. 고장 났다 해도 수리하기 쉽고, 예. 아, 가져만 가면 나 찾을 일이 없어요. 이거는 엄청 든든하게 만들었어요. 예, 우리 이런 용액이 있어요. 예, 많은 분들이 잘 몰라서 그러는데, 예, 이거는 무슨 게, 그거 뭐라는가? 그, 뭐야, CS 뭐라, 타이머. 아, 타이머 달고 한다는데, 타이머도 필요 없어요. 다른 집 그 용해기는 이 온도에 석 달 돌았다 안 녹아요. 밑에 깔아앉다 깔아앉아 붙은 거는. 우리는 딱 해서 얼음 붙여놔뒀잖아요. 반 시간 다 녹여내요. 타이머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이거는, 예, 제가 만든 제품은 내가 감히 말할 수 있어요. 예, 우리 안창일 제품 단지가 틀려요. 예, 우리 또 우리 부장님이 엄청 신경 써서 용접 잘하고, 예, 이거는 엄청 든든해요. 예, 갖다 잘 써, 애용했어요. 예, 이거 내가, 이 제품을 또 다시 이 모타 탔는데, 아, 우리 부장님이 엄청 짜증 냈어요. 아, 사장님 엄청 좋은 건데 또 이런 거 또 달아준다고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예, 그런데 우리는 뭐 좋은 걸 가야 되지 않겠어요? 예. 그 바람에 우리 부장님이 일이 여간만 바쁜 게 아니에요. 왜 그래? 예, 우리 부장님 수고하는 것 때문에 내 돈 좀 더 받아야 되겠어, 이거는. 이거는 단지 급을 10만원, 수고비를 10만원 더 받을 거예요. 230만원에. 예, 알고 해요. 그렇지만은, 이거 갖다 하면 꿀, 설탕을 있잖아. 5% 10% 더 증산해요. 그러면 이게 10배, 이게 용액이 10배 더 나와요. 예, 당년에. 예. 그래 감이, 예, 돈도 더 받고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원래 돈 안 받자 했는데, 어떤 분이 안 녹는다 해가지고, 더 받을 거예요. 안 사가도 돼요. 아는 분들은, 진짜 아는 분들은, 우리 기계 아는 분들은 다 알아요. 아, 어떤 분은 그저 그림만 보고 보지 않고서 말하는 분도 있어요. 와서 한번 보시고 결정하세요. 아, 근데 조금 짜증내 했는데, 모든 분들이 고마워요. 그렇게 또, 근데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해야 우리 또 발전하잖아요. 그 바람에 우리 장부장만 고생해. 예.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꿀 많이 내고 돈 많이 버세요. 예, 우리 안창일 농기계에서 많은 분들 위해서 힘내고 있어요. 다 같이 한번 좋은 기계 만들고, 사장님도 돈 많이 벌고, 그럼 또 정부도 한마디 더 해. 올해 26년도에 올해 입춘이 됐는데, 입춘 맞이해가지고 새해인데, 예, 올해 뭐 잘 되지 않겠어요? 모두 희망 가지고 사는 거 아니에요? 예, 희망 가지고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. 이렇게 끊는가?